골리앗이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돌팔매가 돼가고 있습니다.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돌팔매. 뭐야? 뭐가 많은 거야?
아직도 혼란하네요.
자, 누가 많습니까? 지금 누가 많습니까?
엄마 상어 어여쁜
야, 뭐야 이거는?
엄마 상어
이거는 뭐야?
십자가 많아요. 여기 둘이 가위바위보 하세요.
야, 이거 뭐 오늘 안에 끝나겠나?
할머니 상어 자상한 바닷속 할머니 상어
아, 좀처럼 끝나지 않은 전쟁이다.
할아버지 상어 멋있는 바닷속 할아버지 상어.
야,
아, 골리앗이 많아졌어.
오,
아, 세원이 힘들다. 십자가와 골리앗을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점점 더 이제 좁혀지고 있습니다.
골리앗이 많은 것 같은데 이제?
골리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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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 십자가.
엄마 상어 어여쁜 바닷속 엄마 상어
또 뭐 있어?
여러분 적극적으로 싸우셔야 돼요.
힘이 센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자상한 바닷속 할머니 상어.
십자가가 다시 세력을, 예수님이 다시 이 세력을 넓히고 계십니다.
할아버지 상어 멋있는
뭐야 너?
야, 오늘 안에 끝나는 거 맞아?
바닷속 할아버지 상어.
골리앗 좀만 더 힘내면 끝나겠는데? 자, 골리앗 빨리 여기 와서 싸움 거세요.
안 됐다. 야, 우리 삼국지에서처럼 장수전 하자.
골리앗.
장수전.
자, 십자가 있습니까? 여기 십자가 나왔다. 양수아 마지막이다.
야, 장수전 하자. 장수전.
양수아가 지금 이겼다. 와, 양수아가 이기고 있다.
오예.
와, 양수아가 지금 역전하고 있다.
친구들 안녕? 우린 지금 낚시를 중이었어.
예수님 지금, 와, 예수님 부활 중. 아, 거의 끝났었는데.
도망쳐 뚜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뚜루루뚜루 도망쳐
예수님이 지금 부활했다.
야, 시열 장군 장난 아닌데.
뚜뚜루루뚜루 도망쳐.
여포야, 여포.
저기 바위들을 봐.
야, 여포 5연승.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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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시열 여포가 나가신다.
핑크퐁.
와, 6연승. 이시열을 막아라.
둥근 해가
와, 골리앗
6연승이다.
떴어요.
여기 십자가 있어.
모두 모두 일어나 뽀득뽀득 세수해.
예수님 있다 여기. 와, 대박인데?
와, 7연승.
뽀득뽀득
박시열 7연승.
아이, 시원해.
와, 박시열 8연승.
예쁜 미소 지으며 치카 치카 치카해.
박시열 9연승. 와, 박시열을 잡아라. 박시열 9연승.
십자가 여기 십자가 모여 있습니다.
구독해.
여기 지금 예수님.
뿡뿡 방귀 썰매 대회.
다 골리앗이 됐습니다, 여러분. 와, 노래
와,
방귀 썰매 대회.
멈춰주세요. 노래 멈춰주세요.
뿌루뿌루뿡 누가 이길까?
아, 여러분 다 골리앗이 되어버렸습니다.
역시 골리앗은 세구나.
왜? 어쨌든 너도 이겼잖아, 결국. 너도 어쨌든 골리앗으로 이겼잖아. 아, 재밌습니다. 자, 여러분 재밌나요? 하나만 더 할까요? 재밌는 것 같은데. 자, 마지막 가위바위보 <laughs> 게임 하나 더 하겠습니다. 자, 아, 가위바위보밖에 없는데 내가 준비한 게.
그럼 제가 퀴즈 하나 낼게요.
아, 잘해서 안 돼.
앉아보세요.
너네 너무 잘해.
앉아보세요. 퀴즈를 하나 낼게요. 우리 전쟁을 치렀으니까 라면, 우리 라면 알죠? 라면. 신라면 알아요? 신라면? 신라면은 있는데 왜 백제면이랑 고구려면은 없을까요? 오, 정답. 아, 틀렸어요. 비슷한데. 정답? 아니야. 정답? 아, 아니에요. 조금 뭐가 하나 더 있어야 돼요. 아니, 넌센스인데 역사를 잘 알아야 돼요. 역사 아는데. 정답? 아, 뭐래. 정답. 정답 없나요? 정답? 정답! 네, 뭐가 나와야 돼요. 아니에요. 정답. 아니야. 잘 생각해봐. 이거 국사 배웠어요? 배웠지? 신라가 통일할 때 뭐가 있어야 되죠? 아이, 스프? 아니야. 탕.
물.
몰라요? 그래, 당나라. 그럼 뭐야? 정답이 다 왔어. 정답이 다 왔어. 아니야. 너 당이 좀 높아 보인다. 너 관리 좀 해라, 너 좀. 우영이. 그거 하려고 했다고? 당이 높아서? 아, 정답 몰라요? 나당인데, 나당이면 뭐야? 뭐가 나와야 돼? 당면이 나타나서 백제면과 고구려면이. 네.
아, 이 분위기 어떻게 해야 되지?
다음 게임 하시죠.
<laughs> 이 분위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자, 유나 뭐 하고 싶어요?
뭐가 이상해?
뭐 하고 싶습니까? 수건 돌리기? 수건 돌리기 안 됨. 다경이 여기서 경찰 도둑. 아, 여러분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유나, 아, 뭐야, 채원이가 싫어하지만 가위바위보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자, 다 일어나서 옆 사람과 가위바위보를 하겠습니다. 일단 한 번 지면은 가위바위보 안 해도 되는 게임입니다. 한 번 지면은 가위바위보 안 해도 되는 게임입니다.
오, 야, 그냥 저.
자, 일어나서 옆 사람과 가위바위보 한번 하겠습니다. 아, 집은 안 돼요. 집엔 못 가요. 자, 이긴 사람은 스타입니다.
지능, 에?
그리고 진 사람은 스타의 팬입니다. 그래서 진 사람이 이긴 사람의 이름을 열심히 외쳐야 돼요. 따라해 볼까요? 최동빈, 최동빈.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진 사람이 이긴 사람을 하는 거예요.
자, 다시 보여줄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가위바위보.
그러면은
최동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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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동빈.
그렇지. 이거를 즐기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해하셨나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어나서 다시 한번 가위바위보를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laughs> 양수아, 최동빈.
그리고 팬은 스타를 따라다녀야 돼요.
팬은 스타를 따라다녀요.
팬은 스타를 따라다니고 스타끼리 만나서 가위바위보를 하고, 자, 조용, 집중, 집중.
팬덤이다, 팬덤. 집중, 집중.
자, 팬이 생겼죠 지금. 그럼 스타끼리 만나면은 가위바위보를 또 합니다. 그래서 스타가 진 스타가 있고 이긴 스타가 있잖아요. 그러면 진 스타는 자신의 팬들까지 모두 이긴 스타의 팬이 됩니다.
세계
그래서 최종 톱스타가 나올 때까지 게임을 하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긴 사람은 재밌어. 시작하겠습니다.
톱스타에게는 특전이 주어집니다.
앞에 사람의 이름을 외쳐줘야 돼요.
문예은. 자, 바로바로 안 해도 돼요.
톱스타에게는 특전이.
즐겨도 돼요. 즐겨. 즐겨, 즐겨. 서진아, 즐겨. 가위바위보 바로 안 해도 돼. 바로 안 해도 돼. 여러분, 즐기세요. 양서준. 이름 알려줘야지, 이름.
톱스타. 톱스타 나왔나요? 톱스타.
방.
박민서, 박민서, 박민서.
야, 여기 얘 나왔다. 민서야, 즐겨, 즐겨.
톱스타, 톱스타,
안 해도 돼. 즐겨. 즐겨. 이렇게 줄 안 서도 돼요, 여러분. 에워싸야지. 이렇게 줄 서고 따라다닙니까?
톱스타, 톱스타. 톱스타는 다음 주에 기도를 하게 됩니다. 톱스타, <laughs> 톱스타,
아닙니다. <laughs> 자, 민서가 지금 제일 많은데?
톱스타.
가위바위보 한번 하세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 가위바위 가위바위.
누구 없어요? 끝났어? 민서가 짱이야? 자, 민서가 톱스타입니다. 기분이 어땠어요?
살려주세요.
자, 여러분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양서준 지면은 이름 불러줘야 돼요. 지면은 이름 여쭤보고 이름 지면은 이름을 물어보고 이름 물어보면 되잖아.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옆 사람 잡고 가위바위보. 자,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신채원,
김채원.
아니야. 신채원,
톱스타, 톱스타, 톱스타. 신라면.
신채원,
톱스타, 톱스타, 톱스타.
허성원,
허성원, 허성원. 아씨, 아씨, 아씨.
박지훈.
박지온, 박지온 톱스타다. 박지온 톱스타다.
<laughs> 박지온, 박지온, 잘생겼다 박지온, 키도 크다 박지온, 사랑해요 박지온, 당신 없인 못 살아.
열심히 외쳐야지. 뭐 하는 거야? 박지온 또 없어?
다음 주에 기도해.
자, 오세요.
성경 봉독도 네가 해.
가위바위보 한번 하세요. 가위바위보 하세요, 빨리. 그럼 너가 하세요.
<laughs> 박지온, 박지온, 성경 봉독 기도 다 박지온.
박! 박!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끝났어요. 자리에 앉으세요. 자, 여러분 이제 끝났는데요. 어땠습니까? 재밌었습니까? 지온이 기분이 어땠어요?
마지막에 졌는데.
마지막에 지기 전까지 기분이 어땠어요?
나쁘진 않았어.
나쁘지 않았답니다.
나쁘지 않았다.
약간 즐겼다. 신채원 기분이 어땠어요?
좋았어요.
한 번 더 할까?
<laughs>
오케이, 다음에 하는 걸로. 예은이 기분이 어땠어요? 알겠습니다. 내가 팬이 좀 많았다. 선생님 팬 없었잖아. 끝났잖아, 끝났잖아. 다 물어봤구만. 시열이 팬 좀 있었어? 어? 아, 한 명. 팬 몇 명이었어요? 팬 몇 명이었어요? 아, 여러분 다음 기회에는 많은 팬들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집에 돌아가서 잘 있다가 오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음 주 꼭 오셔야 되는 게 여러분이 45주 이상 나왔으면은 저희가 기프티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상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뭐다? 그러면 유나 거 내가 챙겨놓을게. 알았어. 자, 들어가시고 다음 주에 만나요.
잘 가. 야, 가면서 뭐 하면 돼? 박지온 하면서 가.
박지온.
박지온. 핸드폰 다 챙겨가세요. 핸드폰. 야, 중등부.